자, 이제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 시제를 다 정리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가 열두 가지 시제를 이미 정리했죠. 이게 시제 측면에서 볼 게 아니라 영어에 등장할 수 있는 모든 본동사의 형태를 보는 거예요. 모든 본동사의 형태를. 그러면 시간만 보지 않고 본동사 형태를 다 보려면 여기에 수동이 포함이 돼. 수동. 수동이 포함이 되면 이게 몇 가지가 되냐면 스물네 가지가 돼요. 그럼 스물네 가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 이래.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가로축 세 개, 세로축 여덟 개, 그래 삼, 팔, 이십사, 스물네 가지인데 이거 순식간에 만들 수 있어. 순식간에. 논리만 알면. 논리. 그러니까 이 논리적으로 만드는 거지 이게 뭐 중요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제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그냥 속된 말로 그냥 호작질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예. 그래서 뭐 이거 필기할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면 제가 가르쳐주는 논리대로 이렇게 가로축 세로축 적어놓고 그냥 만들어 보면 돼. 만들어 보면. 지금은 안 만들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논리를 모르니까. 근데 이 논리라는 거 별게 없습니다. 논리가 뭐냐면 be동사만 알면 돼. be동사. be동사 이야기했죠 이미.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be동사는 be동사가 아니에요. 그게 be동사의 핵심을 알아야 돼. 핵심을. 이미 이야기했죠. 핵심이 뭐야? 형용사. 형용사를 뭐뭐 다로 끝내는 게 be동사의 핵심 속성이야. 핵심 속성. 근데 그걸 알아야 되는데 일단 잠시 한번 보죠. 일 분만 볼 텐데 be동사의 종류부터 한번 보죠. be동사 삼 단 변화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일 첫 번째 칸에 있는 게 원형이야. be동사의 원형은 be예요. be. 현재형이 am, are, is고 두 번째 칸에 있는 건 삼 단 변화 두 번째 있는 건 과거형 동사죠. 동사의 과거형. 그래서 was, were 이렇게 되죠. 이 세 번째 있는 거 얘를 좀 잘 알아야 돼. 이게 be동사의 피피예요. be동사의 피피, been. 모르는 사람 있는데 이거 좀 알, 알아야 돼. 그렇죠. be동사의 피피형은 been이야, been. 그렇죠. 그래서 삼 단 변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be동사의 종류 이러면 am, are, is, was, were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거 안 돼. 뭐다? be동사의 have 피피형. 그러니까 현재 완료형을 알아야 돼. have 피피 형태. 그러면 be동사의 have 피피형은 뭐야? have 피피형이니까 have는 있어야지. have 있어야 되고, 그리고 be동사의 피피를 적어주면 되잖아. 그게 뭐야? been이지. 그래서 have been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삼 인칭 단수 현재 같으면 has been이 되죠. 그리고 과거 같으면 이거는 have, has는 현재잖아. 그래서 현재 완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현재니까 과거로 만들면 have의 과거형은 had죠. 그래서 had been 이렇게 되는 거죠. 저 이거 be동사로 보여야 돼. be동사로. 얘는 am, are, is, was, were는 be동사고 이 have been, has been, had been은 be동사 아니다. 이러면 안 된다. 이게 be동사야, be동사.